공간의 프레임에서 시간의 프레임으로 빌딩 속 더블 Z 하이웨이, 기업의 시간을 짓습니다. GL 메트로시티 향동. 달팽이에서 더블 Z로, 다른 생각으로 세상에 없던 빌딩 속 스피드를 만듭니다. 전층을 누비는 더블 Z 하이웨이. 상하행이 분리된 4개의 라인. 고속도로보다 넓은 3.8m 광폭의 도로. 2.5톤 차량이 속도를 내는 직선 주행. 한 번의 회전으로 4개 층을 단숨에 오르는 하이웨이 설계. 그리고 당신의 사옥 앞에 주차장이 있는 빌딩 밖에서 회사로 직송되는 door to door 시스템. 지금까지 없던 가장 진화된 드라이브인 지식산업센터가 탄생합니다.